한번 해볼게. 자, 우리가 실수끼리 빼면 실수끼리 빼면 갑자기 i, 갑자기 i가 생기진 않는다고. 실수 제곱이면 양수거나 영이죠. 그럼 얘도 실수 제곱이니까 양수거나 영이야. 그럼 어디 하나가 양수가 되면 뒤에서 음수가 될 수가 없으니까 영이 될 수가 없어. 즉, 다 영이 돼야 되는 거지. 얘도 영, 얘도 영, 얘도 영이죠. 그러면 세 개가 다 똑같아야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럼 이거 부정이라는 건 뭐냐면 얘는 x랑 y가 같고 y랑 z가 같고 z가 x랑 같아서 이렇게 쓴 건데, 여기를 부정을 하면 x랑 y랑 안 같을 수 있고 또는 y랑 z가 안 같을 수 있고 또는 z가 x가 x랑 안 똑같을 수 있다는 게 바로 부정이 되겠죠. 그쵸? 자, 얘를 한번 찾아봐. 지금 여기가 없잖아. 그럼 이게 셋 중에 적어도 두 개는 다르다는 거지. 이해되나요? 그러니까 이게 두 개, x랑 y가 다를 수도 있고 y가 z가 다를 수도 있고 z가 x랑 다를 수도 있고 다 다를 수도 있고 적어도 두 수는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네요.